대충 들을 텐데. 분명히 눈 흐리멍텅해가지고 이렇게 막 보다가 막 한번 시계 보다가 막 이렇게 엄마 들어오는 소리 들으면 막 이렇게 막 나갔다가 치킨 사왔어 이러다가 아! 그러면 다 놓쳐. 난 나중에 결혼해서 아기를 낳으면 중3 때 너무 불안하겠지만 독립시킬 거야. 1원도 안 주고 네가 벌어라 해가지고 진짜로 중3 때 독립시킬 거야. 진짜로 독립시킬 거야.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단 이렇게 얘기할 거야. 진짜로. 네가 원하는 동네에 오피스텔 하나 원룸 고3 말까지 자동이체를 시켜놓겠다. 그러니까 사는 곳은 내가 만들어주는 거지. 수능 끝나면 그것도 끊을 거야. 근데 네가 미성년자라서 네가 갑자기 경찰서에 가서 나를 신고할 수 있으니 미성년자 보호법에 <laughs> 위반된다고 신고할 수 있으니 아, 그게 법에 위반되나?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중3을 방치해둔 정모 강사. 자립심을 키운다고? 네, 약간 이게 아니 끊어줘야 되거든 밥을. 그래야지 얘가 아 참 어떡하지. 내가 지금 무슨 말이냐면 혼자 바깥에 살아봐야 돼. 부모 없이. 여러분 생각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진짜 한번 상상해봐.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났더니 부모님이 편지 한 장을 남겼어. 사실 우리는 너의 부모가 아니다. 그래놓고 38만 원 봉투 안에다가 딱 갖다 놓고 이 집은 우리가 가져가니 이 38만 원으로 너의 친부모를 찾아가거라. 이렇게 돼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진짜 쫓겨났어. 하루아침에 딱 일어나 보니까. 그럼 어떻게 되지? 여러분 고등학교 3학년이니까? 3학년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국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나? 알아봐야겠다 내가. <laughs> 어? 그렇게 여러분 경제적으로 독립을 딱 한 번이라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남이라는 걸 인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인식해야 되거든. 남이거든 남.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철저히 남이야. 그걸 인식하면 드디어 여러분의 인생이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아, 뭐 먹고 살까가 시작돼. 그때부터. 그래서 나가게 돼. 배가 고프니까 삼각김밥을 벌려면 어딜 가게 돼? 편의점에 가겠지. 왜? 여러분처럼 아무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 오늘 당장 취업을 하는 방법은 단순 노동직밖에 없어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치를 높이는 일이지. 그러니까 막 모든 회사의 사장님들이 여러분이랑 일을 하고 싶도록 만드는 거야. 아니 진짜 너무 단순한 게임이라니까 이게. 어? 얘들아. 뭐 공부를 열심히 좋은 대학을 가면 뭐 예쁜 여자애들 줄 선다 그랬어. 우리 엄마가 개뻥.
다 뻥이야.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냥 모든 지구상에 있는 사장님들이 여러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아침에 조깅을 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이재용 아저씨, 이재용 아저씨, 이재용 아저씨. 이걸 딱 보니까 또 누구 있어? 이재용 아저씨 말, 정용진 아저씨, 이재용 아저씨. 둘이 막 날 데려가려고, 나랑 일해주세요. 막 이런다고 생각해봐. 그만큼 가치를 올리는 일을 하는 거라니까. 그럴 수 있겠는지. 그거야. 그거밖에 없어. 다 그거야. 노래를 여러분이 되게 잘하잖아. 그럼 데려갈라 그래, 다들. 양현석 아저씨가 <laughs> 옆에서 저랑 일하시면 안 돼요? 막 이런다고. 축구를 너무 잘하면 그 중동 이런 데서 구단주가 데리고 아니 다 마찬가지 세상의 일이. 저는 막 인강회사에서 저랑 같이 일하실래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먹고 살고 있는 거야. 다 그런 거라니까 여러분. 다. 누가 나랑 일하고 싶도록 만들어야 돼. 아, 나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됐니? 여러분. 아, 눈이 흐르렁텅 들을까 봐 그러는구나.
독립을 해봐야 된다.
그거야. 딱 그거. 그것만 생각해. 그래서 그걸 언제까지 만들어내느냐. 언제 만들어도 상관은 없어. 그렇게 조급할 필요도 없어. 근데 그 방향성은 있어야 돼. 그냥 아침에 밥 주니까 밥 먹고 이렇게 사육당하지 말라고 엄마 아빠한테. 좋은 표현이다. 사육당하지 말라. 지금 여러분 사육당하고 있잖아 집에서. 공부 더럽게 하기 싫은데 갑자기 엄마 아빠가 막 이렇게 막 학원 다녀야 된다 그래도 막 학원도 다니고 막 이러고 있잖아. 사육당하는 거지. 그래서 한 몇 개월 동안 편의점에서 일을 해보면 그 술 취한 아저씨들이 말도 안 되는 행동하고 이런 걸 몇 번 걷고 그러다 보면 세상이 무섭구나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래서 또 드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가치를 올리고 싶은 생각이 들 거야 아마. 아, 그 다음부터는 공부하지 말라고 막 옆에서 막 뜯어 말려도 하게 된다고. 저 느낌인 거지. 미스트롯 본선까지 갔으면 조별 데스매치인가? 그런 거 하잖아. 그때 엄마가 야, 너 다음 주 녹화인데 연습해. 안 그래도 지가 알아서 연습한다고. 눈이 빨개질 때까지 칼군무를 맞춘다고. 어? 그러니까 거기서 누군가 막 야, 엄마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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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수로 성공하려면 연습해야지 뭐 하고 있어. 그러면 걔는 무조건 가수로 성공 못하겠지, 그지? 그런 생각이 들잖아, 여러분도. 그러니까 황당한 거야. 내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막 하기 싫어서 막 죽을라 그래. 그럼 어차피 얘는 안 되거든? 그 정도의 마음 가지고는 백날 해봤자 올해 분명히 수능에서 성공을 못하거든? 난 그건 본다고. 아니 생각해봐. 말도 안 되거든 그건. 지금 막 눈이 반짝반짝하고 막 이래야 되거든. 그래도 다 실수해 될까 말까거든. 세상이 그런데 여러분 막 여러분 하기 싫어 막 이러고. 난 그러니까 그 부모님이 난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어차피 안 될 걸 알면서 왜 이렇게 시킬까? 그냥 밥을 넣어주지 방에다가.
그게 더 빨리 깨닫게 만드는 일일 수 있다니까. 왜 우리 엄마 아빠는 나한테 공부하는 얘기를 안 하지? 무서워져 오히려. 케어를 안 해주는 것 같고. 엄마는 할 말 있어 이럴걸? 왜 그러면? 나 친아들 맞아? 이럴걸 여러분이? 그때부터 무서워진다니까. 난 그래서 여러분 공부 좀 하라고 막 이렇게 막 애걸복걸 엄마들이, 그게 난 제일 나쁜 육아 방식이라고 생각해. 절대 그러면 안 돼. 재민이 앞으로 결혼해서 어? 절대 그러지 말라고. 그걸로 많이 싸워. 야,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야, 자기가 공부 안 할 거면 공부 안 하겠지. 뭘 그렇게 막 그렇게 해가지고 막 끝까지 막 이렇게 학원도 보내고 그럴라 그래. 그럴 때 당신이 몰라서 그렇다. 당신들이랑 다르다. 어? 요즘은 애들이 기본적으로 어디까지 하기 때문에 부모들이 정보력으로 대학을 가는 거다. 이런 황당무계한 얘기를 좀 하지 말라고. 어? 세뇌돼서 그래. 세뇌돼서. 학원 상담실에. 세뇌돼서 그런다고. 세뇌돼서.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앉아있어. 아니, 다 알고 연습하고 자기 거 만들고 그 과정을 하면 끝나는 거에 무슨 정보가 필요해요. 정보 알잖아. 다 맞으면 여러분 원하는 학교가 그 딱 하나의 정보밖에 없어. 입시 정보는. 그걸 안 하니까 계속 뭐 이렇게 갈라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공부 안 하고 좋은 학교를 가고 싶으니까 정보를 찾지. 공부 잘하면 대학에서 온다고. 이렇게. 어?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뭐라고? 전피의 위치 벡터. 네